예, 저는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팀 S 피트니스 김승현 트레이너입니다. 네, 케틀벨 운동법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근육만 가지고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몸 전체의 근육을 한 번에 효율적으로 힘을 낼 수 있는 운동이라서 근력 강화에도 좋고 파워 향상에도 좋고 그 개수가 일반 근력 운동보다 좀 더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유산소적인 운동이랑 근력 운동이랑 결합된 운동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케틀벨 하나만 가지고 자신의 전신의 몸 운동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케틀벨을 가지고 내 손 안에 체육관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. 이 케틀벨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립을 가지고 계속 잡고 운동을 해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든 아니면 남성분들이든 장갑을 착용해 주시는 것도 좋고, 아니면 이렇게 파워 그립과 같은 미끄럼 방지 제품을 손에 좀 발라주시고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